성경인물 야곱편입니다. 야곱 Jacob, 발뒤꿈치를 잡음 거짓말장이.
야곱은 이스라엘 족장의 한 사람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리브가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쌍둥이의 동생이며 형은 에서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이들은 태 속에서부터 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여호와께 물은즉 여호와께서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야곱은 조용하고 경건한 사람이어서 장막에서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형 에서는 그와 성격이 완전히 달라 들에서 사냥을 하는 들사람이 되었습니다. 에서가 호인이었는데 비하여 야곱은 민첩하고 빈틈이 없는 성격이었습니다. 이삭이 에서를 사랑한 데 반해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야곱은 에서가 배고파 곤비한 기회를 노려 팥죽 한 그릇으로 그의 장자권, 즉 아버지의 대를 잇고 그 자손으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약속도 포함되는 가장의 권리를 샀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려는 기미를 알아챈 리브가는 그 방어책으로 남편을 속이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만책을 쓴 것은 죄악입니다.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쟁취하기 위하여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복을 받았으나 실상은 그 속인 것이 축복을 받는데 어떤 역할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장차 기업의 축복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된 것입니다. 참고 구 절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로마서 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야곱은 아버지를 속인 죄로 그는 후에 결혼할 때에 외삼촌에 속았고 하란에 가서 자기의 외삼촌을 위해 일하는 중에 품값에 대하여 여러 번 속았고 요셉이 팔리운 일로 아들들에게 속았고 흉년으로 인하여 그 아들들이 애굽으로 갔을 때에 요셉에게 속았는데 야곱도 그 내막을 몰랐었으므로 매우 걱정하였습니다. 야곱이 간교하게 복을 빼앗은 데 대해 에서는 동생 야곱을 증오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을 죽이려고 결심했습니다. 리브가가 그의 독백을 듣고 창세기 이십칠 장에서 야곱을 외가 고향 하란으로 보냈습니다. 야곱이 하란 외삼촌 댁으로 갈 때 이삭은 그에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 사 절. 야곱은 하란으로 가는 도중 베델에서 유숙할 때 꿈의 이상을 보았습니다. 이때에 야곱은 형에 대한 공포심, 기만에 대한 후회, 아버지 집을 떠난 고독, 아필에 대한 막연함 등 실로 실망과 비애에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이 같은 실의에 빠져 돌베개를 베고 자는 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희망의 약속인 토지 소유, 자손, 번영, 자손을 통한 세계 만민의 축복, 하나님의 동행과 귀향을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것과 보호해 주시는 것을 확신하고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베개하였던 돌을 그곳에 세우고 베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의식을 주시고 무사히 환영하게 해주신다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입니다. 라고 조건부로 서원하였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실리적이고 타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여하튼 야곱의 베델 경험은 그의 일생의 큰 시발점이요 축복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참조. 야곱이 한 곳에 이르러 우물가에서 목자를 만나 그들로부터 라반과 그의 딸 라헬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희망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야곱은 거기서 라헬을 만나게 되자 감개무량하게 목 놓아 울었습니다. 라헬의 안내로 외삼촌 라반을 만나니 그도 역시 야곱을 반가이 환영하여 주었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한 달 일한 어느 날 라반은 야곱에게 무보수로 일을 할 수 없으니 소원이 무엇냐고 물을 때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야곱은 라헬을 위해 칠 년을 봉사했습니다. 칠 년 후 결혼연을 마친 후에 라반은 야곱에서 라헬 대신에 레아를 주었습니다. 외삼촌의 속은 야곱은 애당초 사랑했던 라헬을 위해 다시 칠 년을 더 일했습니다. 드디어 야곱은 라헬에게도 장가들게 되었습니다. 그는 라헬을 더 사랑했습니다. 야곱은 이십 년을 외삼촌 집에서 일했습니다. 그동안 거기에서 베냐민을 제외한 열한 아들을 얻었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참조. 즉 레아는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디나를 낳고 라헬의 여종 빌하는 단, 납달리를 낳고 레아의 시녀 빌하는 갓, 아셀을 낳고 라헬은 요셉을 낳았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하나님의 이적적인 도움을 받아 품삯으로 받은 그의 양들의 왕성한 번식으로 이미 큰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야곱의 치부에 대해 라반의 아들들이 시기했을 뿐만 아니라 라반도 역시 안색이 달라졌습니다. 그때 야곱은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귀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먼저 아내들에게 자기의 뜻을 말하고 동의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라반에게는 이런 반구의 작별 인사도 없이 집을 떠났습니다. 그는 라반의 흉계를 무서워했던 것 같습니다. 라반은 야곱을 추적하여 왜 아무 말도 없이 가만히 떠났느냐고 나무라고 왜 자기의 신드라빔을 도적질하였느냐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곱은 외삼촌이 딸들을 빼앗을까봐 그랬으며 신은 훔친 사실이 없으며 야곱은 담대하게 그것이 누구에게서 발견되던지 살지 못할 것이라고 하면서 마음대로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라반은 라헬이 깔고 앉은 드라빔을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이때 야곱은 반격하여 말하기를 육 년을 하루같이 외삼촌의 양을 위해 성실히 일했으며 외삼촌의 딸들을 위해 십사 년을 일했으며 그동안 내 품삯을 십 번이나 바꾸었지만 하나님의 보호로 다 이렇게 되었다고 외삼촌을 책망하였습니다. 이에 적의를 벌인 라반과 야곱은 돌 기둥을 세우고 화친조약을 맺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참조. 야곱은 귀향길에 마하나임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에게 사자를 보내 원한을 화해하려고 했습니다. 이십 년이나 지난 오늘날에도 야곱의 마음속에는 형에 대한 공포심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사자의 보고에 의하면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마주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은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염소 이백, 수양 이십, 약대 삼십, 암소 사십, 황소 십, 나귀 삼십 등 후한 예물을 보냈습니다. 그 뒤에 처자와 모든 소유를 먼저 도강시키고 자기는 얍복 강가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거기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과 날이 새도록 씨름 기도했습니다. 야곱은 환도뼈가 위골되었습니다. 그는 끝내 축복을 받고야 놓아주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참조. 이렇게 완전히 달라진 야곱은 환영 나온 형을 만나 세겜에서 살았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참조. 여기서 그의 딸 디나가 히위 족속 하몰의 아들인 그 땅 추장 세겜에게 능욕되었으므로 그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계교를 꾸며 히위 사람 남자를 다 죽이는 불상사가 발생했습니다. 그 때문에 야곱은 가족을 이끌고 베델로 옮겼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그곳에 돌 기둥을 세우고 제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베델이라 불렀습니다. 야곱 가족이 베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는 도중 라헬이 베냐민을 낳고 죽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 절 참조. 그 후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 거기서 입신 출세한 후 기근이 일어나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가고 이어 야곱도 요셉의 초청으로 예순여섯 명의 가족과 함께 그곳에 가서 애굽 근교 고센 땅에 정주하여 거기서 서기 전 천육백팔십구 년 백사십칠 세로 일생을 마쳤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아들들을 불러 그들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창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오십 장 십사 절까지 참조. 야곱의 출생과 그가 장자권을 얻게 된 이야기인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장 이십칠 절까지는 다윗 시대의 에돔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흐릿하게나마 암시해 줍니다.
다윗은 더 오래된 나라인 에돔을 이스라엘에 복속시켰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팔 절 이하 참조. 야곱에 관한 이야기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어난다는 것을 가정하고 강조하는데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에서 즉 에돔은 장차 사막에 살고 이스라엘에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합니다. 길진생 올림.